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대통령인 케네디와 클린턴의 성스캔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누가 더 화끈하고 뻔뻔한지 댓글로 투표해주시면 더욱 재밌고 유익한 야화로 보답해드릴게요. 미국 대통령직의 권세를 넘볼 만한 공직이 전 세계에 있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엄청난 권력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책임이 따르겠죠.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엉뚱한 곳에서 엉뚱한 일이 터집니다. 그들의 권력으로 어떤 스캔들도 커버할 자신이 있었던 것일까요? 대통령과 성관계를 했나요? 멀리서 진을 치고 있던 기자가 먼 각도로 지나가는 르윈스키에게 큰 소리로 질문하죠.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서 전례가 없던 현직 대통령의 성추문이 발생한 겁니다. 나는 그녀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십칠일 빌 클린턴 당시 미국 대통령이 재직 시 백악관 안에서 일어났던 성추문을 인정하며 대국민 사과 성명을 발표하는 모습을 전 세계인들이 지켜봤습니다. 지구 최강국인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 이십 대 젊은 여성과 그것도 백악관에서 성관계를 반복해서 했다는 사실에 전 세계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이죠. 치욕스러운 성추문에 휘말린 클린턴은 대통령 탄핵 위기에 놓이는 등 정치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았고요. 모니카 르윈스키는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백악관 인턴이 됩니다. 그녀 나이 스물두 살 때였습니다. 미모와 총명함을 자랑하는 그녀는 금세 클린턴의 눈에 띄고 그들은 부적절한 관계가 됩니다. 스무 번 정도 개인적인 만남, 늦은 밤에 수없이 통화, 그들은 꽤 오래 비밀스러운 관계를 이어나갔어요. 그러나 모니카가 지켜주리라 믿었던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죠. 모니카가 친구인 린다 트립에게 모든 걸 털어놓고 린다 트립은 모니카 몰래 녹취를 한 거예요. 린다 트립은 믿을 만한 친구가 아니었어요. 언론에 이 정보를 제공합니다. 대통령과 성관계를 했나요? 전 세계인 모두가 미국 대통령의 성생활에 대해 떠들기 시작합니다. 클린턴은 처음에는 혐의를 부정하죠. 특별 검사에 반격이 시작됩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입수, 체액이 묻은 여자의 원피스를 증거물로 내놓는 거죠. 클린턴은 전 세계를 주무르는 미국의 대통령이었는데 스무 살 어린 여성의 원피스에 묻은 체액과 같은지 확인하기 위해 디엔에이를 채취해야 했어요. 결국 클린턴은 국민 앞에 나와 입장을 밝힙니다. 저는 르윈스키 씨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전 세계가 미국 대통령의 성에 대해서 떠드는 추악한 불륜 스캔들에 휘말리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클린턴은 역대 최고 지지율이었단 겁니다. 그것뿐인가요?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하원에서 탄핵을 결정하게 됐을 때도 클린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미국 대통령 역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죠. 국민은 클린턴이 이 사건에 능숙하게 그리고 바람직하게 대처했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저는 클린턴이 르윈스키를 사랑했냐는 별로 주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르윈스키가 과연 클린턴을 사랑했는지가 궁금하지만 그건 그녀의 내면이니 거기까지 우리가 침범할 권리는 없죠. 다만 권력과 성이 관계를 맺는다는 것, 권력을 오용하고 남용한다는 것은 성스러운 어떤 것을 더럽힌다는 느낌이 듭니다. 타오러브에서는 성을 명랑하고 즐거운 삶의 환희 관점에서 제시하고 바라봅니다. 성관계에서 어떤 조건이나 강제가 붙지 않을 때 깊은 교감이 이루어지고 참 애정과 환희심이 솟아납니다. 어떤 조건 혹은 충동으로 맺는 성관계는 추해지고 결국에는 불행을 초래하고 말죠. 건강한 삶의 행복을 무한히 깨우는 창조적 성을 천구백구십오 년에 불과 스무 살이었던 르윈스키에게 알려주고 싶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고요. 역대 미국 대통령 중 클린턴에 못지않은 성추문으로 곤욕을 치른 대통령은 수없이 많죠. 천구백육십삼 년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암살되는 그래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지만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인들의 마음속에 우상으로 존재하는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 존 케네디 대통령 또한 그렇죠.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
바람둥이에게도 급이 있다면 존 케네디 대통령은 최고에 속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가리지 않고 나눴던 성관계, 매춘부부터 시작해 선거운동원, 백악관 직원들, 앤지 디킨슨, 제인 맨스필드 같은 유명한 여배우는 물론이고요. 그의 바람기에 재클린 케네디는 초월한 듯한 모습까지 보였다고 하죠. 말리지를 않은 거죠. 백악관 수영장에 콜걸들을 초대해 알몸 파티를 벌였다고도 합니다. 약혼자를 동반하고 파티에 참석한 여인을 꼬여내 옆방에서 정사를 나눈 건 기본, 스트립 댄서 마피아 두목의 정부와 벌인 불륜 또한 화제를 모았죠.
대통령 후보 시절 선거송을 부른 프랭크 시네트라는 지역 마피아 두목 샘 지앙카나의 정부 주디스를 케네디에게 소개합니다. 마피아 두목 샘 지앙카나와 그의 정부이자 케네디의 섹스 파트너였던 주디스 캠벨, 그리고 그들을 엮어준 프랭크 시나트라, 미국의 전설적인 가수죠. 프랭크 시나트라의 곡 중 가장 유명한 곡 My Way가 있어요. 워낙 유명한 곡이니 아시죠? 아무튼 대체로 권력이란 이런 건가요? 샘 지앙카나는 알 카포네보다 더 강력한 파워를 가진 갱스터였습니다. 명실공히 밤의 제국 왕이었어요. 그의 밑에는 오만 명에 달하는 마약 중개인, 청부살인업자, 고리대금업자, 폭력배들이 그들만의 리그를 펼칠 수 있는 하나의 제국을 형성하고 있었으니까요. 케네디가 무너지기 시작한 건 어쩌면은 암살 그날이 아닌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밤에 샘 지앙카나, 프랭크 시나트라 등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동생 로버트가 범죄 조직을 열심히 파헤치는 걸 그냥 구경만 하던 순간부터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주디스는 케네디와 그리고 샘 지앙카나와 동시에 관계를 맺으며 두 사람 사이를 오가죠. 비밀 메신저 역할인 거예요. 케네디는 이들의 도움으로 일리노이저주에서 선거를 승리로 이끌었으며 그 결과 케네디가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마릴린 먼로와의 관계는 워낙에 많이들 아시고 계실 테니까요. 제이 차 세계대전 후와 메커니즘, 즉 냉전 시대에는 대통령의 성관계는 언론에 소극적으로 보도됩니다. 그 당시 기자들은 정치인의 성추문은 사생활 영역이라고 판단했으니까요. 해서 언론사 간부들은 미모의 여성을 골라 케네디 대통령에게 잔심부름을 시켜 환심을 사려는 시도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걸 모를 리가 없는 케네디는 내가 살아있는 한 언론은 내 성스캔들을 건드리지 못할 것이라고 장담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영국의 맥밀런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 케네디가 한 말은 유명하죠. 너무 오랫동안 새로운 여자를 만나지 않으면 심각한 두통에 시달린다고요. 케네디는 성중독자였던 겁니다. 백악관 내에서 온갖 여자들과 성관계를 했던 케네디, 그리고 백악관 직원과의 성관계가 들통나자 아니라고 대놓고 거짓말했던 클린턴. 누가 더 뻔뻔할까요? 미국 백악관 내에서의 스캔들을 들춰보면 미국사에서 사회적 윤리가 변화하는 흐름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클린턴 이후로 언론은 성이라는 단어를 좀 더 과감하게 사용하게 되었다고 하죠. 어쨌든 두 대통령은 성적 담론을 널리 퍼뜨린 공로는 인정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지도자들의 성생활은 선거와 국제관계, 성풍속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건전하고 좀 더 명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건강한 성에 대한 지식을 앞으로도 쭉 저희 채널에서 나눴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